근데 항상 눌림을 잡다가도 여러분들 눌림을 잡고 있다가도 내가 생각하는 어, 손절 라인 근처에서 눌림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뭐냐면, 제가 항상, 항상 얘기하잖아. 아, 이 종목은 여기 이탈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면 내가, 그러면, 어, 물론 자기 매매 기준을 딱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 매매 기준에 따라서 이 종목은 추세가 여기를 이탈하면 오늘 올라오기 좀 쉽지 않다. 저, 저항이다. 어, 그 근처에서 타이트하게 잡으면 반등을 취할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움직임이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르면 물량을 줄이면서 손절을 해야 돼. 항시. 어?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이런 음봉 하나 떨어지기 전에 처리할 수도 있는 거고, 막말로, 어? 여러분들 비중 백 퍼센트 들고 오 퍼센트 맞는 것과 마이너스 비중 오십 퍼센트 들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맞는 것과 이게 같은 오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이 단순 산수 아니야? 산수? 응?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 자, 내가 현재 이 라인 근처에서 평단을 잡고 있어요. 손절 라인, 내가 생각하는 이 종목은 여기서 손절한다 라고 했을 때, 어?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잡고 있어요. 근데 어? 움직임이 영 이거 깰 분위기야. 그리고 아, 힘이 없어. 그러면 절반을 끊어. 그럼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 많아야 이 퍼센트 내에서, 어? 절반이 손절 나갈 거 아니에요. 응? 절반이 손절이 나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절반 손절한 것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만약 이 퍼센트 보고 있다 칩시다. 이 퍼센트 손절이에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절한 거야, 비중에서. 얘를 비중을 백 퍼센트 채우고 있다고 치면 계산하기 편하게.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절한 거 아니야. 그죠? 절반을 쳐냈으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보고 있을 때, 그러다가 이게 올라와. 올라왔고, 어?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오십 퍼센트 남겨둔 상태에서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를 채워. 다시 추세가 다시 돌아나가면, 그러면 비중 칠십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수익을 내면 되잖아. 그러면 손절한 거 까져요? 안 까져요? 까져요? 안 까져요? 이 중요한 얘기인데, 비중 조절에 대해서. 베팅을 하고도 비중 조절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거. 칠십오 퍼센트도 베팅이 된 거잖아. 어? 까지죠? 그러면 수, 내가 유리해? 안 유리해? 손절이 따가워? 안 따가워? 손절이 따가워? 안 따가워? 하나도 안 따가운 거야. 근데 만약에 오십 퍼센트 남겨뒀는데, 어? 여기서 한 단계 더 빠져. 어, 어, 어 하다가, 어, 빠지는 액션이야. 손절 쳐. 그럼 한 이 퍼센트 선에서 손절을 마무리할 수 있잖아. 베팅하고도.
어, 까진다는 말이 상쇄된다는 말이에요. 수익을 낼 수 있어, 안 돼? 손절, 손절을 깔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 말이에요. 그 올라갈 때 칠십오 퍼센트로. 근데 만약에 빠져, 손절했어. 베팅이 단 상태로 그러면 반복했을 때 내 매매 기준만 확실하게 가지고 있다면 이거는 앞으로 내가 난, 남는 장사예요? 안 남는 장사예요? 어? 자, 다, 다시 정리. 자, 집중하시나요? 집중하고 계시나요? 중요한 얘기. 장중 베팅이 중요한 얘기라고요. 아이고, 산수잖아, 산수. 왜 장중에 산수를 적용 안 하고 계세요? 자, 그냥 마냥 들고 있으니까 손절이 더 어렵지, 당연히. 응? 이거는 어느 정도 기계적으로 해도 돼요. 어. 내가, 내가 생각할 때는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여기를 이탈하면 손절이야. 어? 요 구만 원도 있고, 그죠? 그랬을 때 나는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해. 여기서 비중 백 퍼센트를 태, 채운다 봐요. 계산하기 편하게 백을 채워. 어? 여기서 오십, 요 근처에서 오십 해가지고. 그러면 평단이 요 가까울 거 아니야, 여기에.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여기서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이 종목은 여기를 이탈하면 좀 힘들어. 그러면 여기를 이탈하려고 할, 하는 순간에 오십 퍼센트를 일단 거, 만약에 바로 꽂는 상황이면 바로 백 퍼센트 손절하면 되지. 그냥 시장가로. 근데 야금야금 불안하게 있어. 오십 퍼센트 걷어내. 오십 퍼센트. 오십 가지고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한 일에서 많게는 이 퍼센트 정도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나는 일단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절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돌리고 올라가. 그대로. 어? 정보 근처가. 그러면 손실이, 손실이 상쇄가 돼요? 안 돼요? 오십 퍼센트만 들고 있어도. 응? 왜냐면 오십 퍼센트 가지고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많게는 이 퍼센트 내줬잖아. 어? 근데 만약에 그 상태 그대로 올라가요. 그러면 상쇄돼요? 안 돼요? 똔똔 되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면 오늘 손실이 아니야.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서는 손실 날 일이 없지. 어? 만약에 그렇게 되면 최소한 손실은 안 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오십 퍼센트 남겨놨는데 이탈을 해. 그래서 마-, 나머지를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많게는 손절을 했어. 응? 그러면 얘는 평균적으로 얘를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반복했을 때, 비중이 베팅이 된 상태로 반복했을 때, 그러면 앞으로 내가, 어, 여기서 확률 높은 매매법만 가지면, 확률 높은 매매만 하면, 어? 최소한 반 이상, 제가 볼 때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한 이상 칠십 퍼센트 요 정도 확률만 나와도 여기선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잖아. 얼마가 됐건, 얼마가 됐건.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큰 손, 큰 수익을 떠나서 큰 손실이 안 난다는 거예요. 큰 손실이.
큰 손실이 안 난다는 건 뭐예요? 응? 큰 손실이 안 난다는 것은 원금을 계속 가지고 있잖아. 어? 대응을 해왔기 때문에. 어? 그럼 항상 기회가 열려 있는 거라고. 근데 만약에 여기서 다 때려잡았는데 여기까지 버티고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야. 마이너스 칠 퍼센트야. 어? 이게 말이 돼요, 이게? 그렇게 장중에 생각을 하면서 트레이딩을 해야죠. 생각을 하면서. 응? 생각을 하면서. 이해되세요? 그러면은 큰 손실이 안 난다. 일단 기본적으로 큰 손실. 어? 주식, 주식하면서 가장 안 좋은 게 큰 손실을 반복하는, 반복하는 거예요. 응? 항상 큰 손실을 반복하는 게, 반복하는 것만 끊어도 생각보다 많이 바뀌어. 왜냐하면 큰 손실이 안 나니까. 어? 큰 손실을 아, 방어할 줄 알면 수익이 난다니까. 신기하게도. 근데 보통 크게 수익을 내려고 하니까 크게 손실이 나는 거야. 생각이. 어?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라가 아니라 이 종목에서 나의 리스크를 판단하라는 거예요. 내가 이 종목을 포지션을 잡을 때. 그러면 아, 이 종목은 내가 유리해, 지금 상황에서. 어? 막말로 손절도 짧아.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베팅이 된 상태에서 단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어? 이 퍼센테이지로 예를 들자면요. 먹어. 그럼 그게 달달한 거야. 그게. 응? 그게. 여러분들 항상 큰 손실을 피하시라. 큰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전략을 짜고 비중 조절을 해야 된다. 그리고 항시 대응을 해야 돼. 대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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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에는 비중 조절이 핵심이다. 매수도 비중 조절, 상황에 따른 비중 조절, 매도도 비중 조절, 차익 실현도 비중 조절, 손절도 비중 조절. 차익 실현을 어디다 팔지 어디다 팔지 고민하지 말고 차익 실현도 비중 조절, 손절도 비중 조절. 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조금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그게 쌓이면 겁나 커요. 이해되신 분들 칠 번 한번 갑시다. 이게 안 되니까 힘든 거야. 이게 안 되니까. 대응도 힘들어지고. 수익 실현도 비중 조절, 손절, 보합, 나갈 때도 비중 조절. 항시 종목을 들고 있을 때는 비중 조절을 하시라. 베팅도 비중 조절, 나갈 때도 비중 조절. 항상 비중 조절. 오케이, 바리.
들려 미소 짓곤 해. 아련한 기억 속.